수천여 년간 키레노스 사람들은 변화를 모른 채 살았다. 수백여 년 전 쌓아둔 웅장한 성벽과 돌다리를 말과 함께 거닐며 칼을 벼리는 대장간의 소음과 마법사들의 주문소리만이 가득했다. 어느 날 젊은 연금술사 알키는 자신의 발명품을 사람들에게 선보였다. 라피시움은 키레노스 대륙의 기술 수준과 문명을 단숨에 끌어올렸다. 하지만 권좌에 오른 알키는 사람들의 기대와 점점 다른 모습을 보였다.
난 남들과 달라. 내 몸엔 전설 속 고대 종족 코르디스의 피가 흐르지. 고대 코르디스를 숭상하던 마법사들은 날 신성히 여겼어. 그들에겐 살아있는 전설이었으니까. 하지만 연금술사들은 반대였지. 그들은 군대를 보내 마법사를 없애고 나까지 죽이려 했어.
마법사들은 날 보호하고자 싸웠지만 무리였어. 나 하나만 남기고 모두 죽거나 사라졌지. 살아남은 나는 힘이 필요했어. 마법이든 연금술이든 상관없이 익혔지. 하지만 뭔가 부족했어. 그런데 초고대 유물인 골렘을 알키가 극비리에 제작 중이란 소식을 들었지. 골렘이라. 그걸 손에 넣으면 내 안의 피가 각성할지도 몰라. 고대인의 피가.